이게 반밀밴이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어, 그럼요. 먹어야죠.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집중해라.
알겠다, 오버. 폴리티아를 위해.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아직 없는데요?
돌격!
있네요. 아, 이게 사네.
두렵다면 도망쳐라.
아비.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선 재구성한다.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음, 명제 경갑이라는군요.
한계라는 건 없어.
나팔 뛸까? 릴리.
준비됐지, 파트너? 최대 출력으로 간다!
방심하면 후회할걸.
제법인가? 기어오르지 마. 도망쳐보래. 연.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눈치차렸을 때는 이미 끝나 있을 거야.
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 맹세 무기 깨닫게 해드리죠.
예정된 결과일 뿐이지.
출동 완료.
후회할 텐데.
야, 진짜 빠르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
속도가 삼백십?
다 사업 때문이지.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열심히 할게요. 힘내봐요, 우리. 지켜내는 것이 제 일이죠. 맹세의 무게를 깨닫게 해드리죠. 이런 건 싫지.
저항이 있나 본데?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얕본 대가는 치러야지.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딜이 엄청 약하네.
시시한 상대로. 이번에도 내 승리다!
몰아치겠어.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집중해.
네. 너무 숨차. 보여줄까? 공연 시작. 다 같이.
절 믿어요.
나도 할 수 있어.
모두의 힘이 나와 함께해. 꺾이지 않는 의지로 단칼에 베어내겠어.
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
아니, 아딘 자꾸 맞아.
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나 쉴드.
무릎 꿇려주마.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야!
모두의 무대예요. 함께해요.
좋습니다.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어, 이백이에요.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도울게요.
아, 아딘 협공 한 번만 쳐보지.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귀염둥이들아, 준비됐지? 모조리 쓸어버려.
가볍게 한번 놀아줄게. 차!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
여러분과의 공연은 달콤한 행복이네요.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이 숨겨진 딜러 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면?
영웅을 즐겨볼까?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어? 아, 씨발.
최고의 쇼를 보여줄게요.
그냥 맞춰버렸는데?
저 어스름은
어? 이걸 쏴?
종말의 색일까요?
아, 야, 또 맞추면 어떡해, 씨발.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무슨 일이야.
전세를 뒤집어주지.
설마 이것도 쏘겠어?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이건 평타 치겠지? 이것도 쏜다고?
승부의 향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이건 피하지 않을까?
몰아치겠다.
미친놈인 줄?
피어날 시간입니다. 길 좀 막지 말아줄래?
달을 지키는 건 당연한 임무다.
아니, 씨발. 약간 밴 픽을 꼬았어, 저 녀석이. 이거 크리스티 때문에 달토끼 올라올 수도? 그러면 내 인생 좆되는데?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좆됐다! 어? 뭐야, 이 새끼 영표를 뒤에 놨어!
모두 비켜라. 내가 마무리 짓겠다.
어, 씨발!
귀찮아도 할 건 해야지.
이게 올라오네. 아, 잠깐만. 랑디? 쉴드 존나 든든해. 은신 상태야.
평범한 주제에 날 놀리려고?
아직 몰라.
너에 대한 해석은 끝났어.
형님?
자, 실험을 시작해볼까?
두려워요.
뻔한 방식은 소용없어.
아디는 피할 수 없어.
이 정도는 해야 즐겁지.
어, 이걸 피해, 너! <laughs>
너무 치켜세워줄 것 없어. 모두가 함께 노력한 덕분이니까.
자꾸 단칼에 썰리고 끝나는 거 아님?
이쪽으로 집합해.
이렇게?
시작할게.
날 믿어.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때가 됐다.
어, 상대 존나 화났는데? <laughs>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드디어 끝났네.
다 같이 맛있는 거라도 먹으러 갈까?
화가 잔뜩 나버림.